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 이제 포도나무 전지 작업하는 현장에 나와 있는, 나와 있는데요. 요쪽에 지금 보시는 게 지금 이제 전지 작업할 대상이 되겠고요. 또 요쪽에 반대쪽으로 보면 여기 전지 작업이 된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전지가 된 나무 가지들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올려놓았던 어, 파쇄기, 또 나중에 파쇄 작업을 할 텐데 제가 올려놓았던 또 파쇄기에 대해서도 한번 또 참고하시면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전지하는 요 과정들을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수고 많습니다. 사장님, 요거 지금, 지금 이게 무슨 도구예요, 이게 지금 가지고 계신 게?
아, 요거는 전지하는 도구입니다. 이 포도뿐만 아니라 뭐 복숭아, 자두 모든 데 다 활용이 가능하고요.
어, 가수에 활용되는, 어, 된다는 거죠.
네네네. 그리고 요거는 어, 가격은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하고, 프라, 예, 예.
예. 아, 이게요?
프랑스에서 넘어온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요거는 어, 장점이, 자, 이렇게 누르면 기존 한국에서 유통되는 거랑 비슷한데요.
예. 예.
어, 일단은 요거는 안전성에서 조금 더 그거보다 나은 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거 왜 그런가 하면은 손잡이를 누르는 만큼 들어가고요.
예, 예.
좀 빼면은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아, 아, 그렇네요.
이렇게. 네.
야, 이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네. 그리고 빨리 누르면 되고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하고도 놓으면은 됩니다.
아, 예.
그래서 혹시나 뭐 하시다가 뭐 잘못하면 손가락이 끼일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위험할 것 같은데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한, 어, 아무래도 조금 안전도 면에서 조금 뛰어나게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예.
힘도 괜찮고요.
아, 그렇군요.
네네.
야. 그러면 요거 뭐 다른 뭐 또 주의사항 이런 건 없고요. 그러면 이 작업할 때.
어, 주의사항 항상 이 손가락이나 이런 다치지 않게 항상 조심은 하셔야 돼요.
예. 아, 네.
이것도 기계이기 때문에 한번 뭐 잘못되면 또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주의는 하시되 뭐 조금 더 안전성이 뛰어난 제품이라고는 설명드릴 수 있어요.
네. 예. 예.
네.
아, 그러면은 요게 그러면 이제 작업하는 건 이제 보기 전에 요거 그러면 이것도 충전해서 하는 건가 이게?
네. 네. 네, 요거 충전해서 이게, 저, 이게 배터리입니다.
아, 이게 배터리인가요?
네, 요게 배터리고 요거를 연결해서 하는 거거든요.
예.
요렇게 연결해서 하는 겁니다.
아, 연결되는 거.
연결해서 하는, 연결해서 하는 거고요.
예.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럼 한번 충전시키면은 얼마나 쓸 수 있습니까, 이거?
네. 한번 충전을 시키면 하루 종일 써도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아, 이틀 정도.
이틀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써도.
그럼 만약 이거 사- 성인, 성인 남자가 요거 한번 충전해 가지고 이렇게 전정 작업을 하게 되면 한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까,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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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시간대로 봐서는 제가 해본 경험상 한 번 충전으로 이틀 정도는 무난합니다.
예. 한, 그러니까 몇 평 정도 할 수 있어요?
음, 아, 그 평수로 말씀드리긴 조금 애매한데, 뭐 계속하면 이거 한 번 충전으로 천 평 이상은 그냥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예. 성인 남자 혼자서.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요거 한번 작업하는 모습 한번 예, 공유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예. 잠시만요.
예. 그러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전지는